했다고 잠깐 나가 있는데.
근데 너무 오래 계시는 것 같은데.
열심히 하려나 봐.
적군의 파괴 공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방상. 깨랑깨랑. 작디 바로 왔다.
여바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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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바나.
잡았어요.
여바나 더, 여바나 더, 여바나 더 반피.
네.
또 반피.
잡았어.
약간.
작디.
안세 뭐 하나 있어. 개구 하나.
뒤차, 작디차, 작디 박스.
형님 제가 삥 쳐드릴게요. 종로 형. 작디. 자, 삥 하나, 삥 두 개. 삥 먹었다. 어? 제 삥 먹었을 게 아마도.
선걸도, 선걸도. 뭔데? 아, 개구 있노?
저빼 하나.
개구.
어, 저빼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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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빼돌. 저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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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빼.
적배 컨택?
적배 상걸 쪽이야 아마도.
선걸 간다, 선걸. 3, 3. 박스 뒤, 박스, 박스.
<laughs> 아이 좋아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우, 감사합니다.
아씨, 내 건데.
<laughs> 안 된다. 내 거다, 내 거.
반셔 하나. 셔터, 셔터, 셔터 하나 짤.
개구 하나.
저빙.
네. 작디. 엄마, 이거 빅살 났지?
셔터핑, 셔터핑. 옆조심. 아이고. 여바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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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바나. 나이스, 옆.
작디 하나. 작디 창, 형님. 작디 돌, 작디 돌. 작디 돌. 그 스나까지 있어, 형님.
작디 셋 같은데요, 셋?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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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위에, 위에, 위에. 위에 하나나 상관없어. 적배.
안 가면 돼.
적배, 라스트 적배.
레밍턴 샷건이면 안 가면 됩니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옆을 나오고 싶어도 너무 멀다.
옆 너무 많이 가요, 얘네. 반시 하나.
오, 옆 달린 거 잡았고요.
나이스. 아, 빙. 셔터, 옆 조심.
보는 중.
어여. 오, 셔터핑, 셔터핑.
셔터병 하나. 2층, 2층 올배, 2층 올배, 2층 올배.
형님 올려 보시면 돼요.
2층 올배.
아닌데.
네, 옆 보고 있을게요. 샷.
나이스.
어.
응. 넉넉할. <laughs>
작지창, 작지창.
코드맵 때문에 무서워서 살짝 이거.
둘.
한거리 하나.
장거리.
작디 핑 두 개. 핑 다 먹었다, 작디. 일단 작디 핑 먹었어요. 연막 쳐놨고.
셔터핑.
댕자 안녕하세요. 큰디잖아. 나대지 말았는데 앞에. 자.
한거리 하나 짤.
이 사람 작디 같은데요?
잡기.
쟤는 누구야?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댕자형.
반시 하나. 셔터빙. 옆 조심, 옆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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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. 셔터, 셔터, 셔터. 셔터다.
이거 형님 큰이야, 큰.
셔터 하나 더, 셔터 하나 더.
여. 여, 뭐야.
셔터, 셔터, 셔터.
셔터 드럼.
아, 자,
옆주.
아, 잠깐만. 오우씨. 장옆, 자간옆.
큰 올배 하나. 큰 살 때 살 좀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에라이씨.
네.
올백, 올백.
뭐야, 이거.
오.
시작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피가 없어요. 피가. 혜정이한테만 맞았으면. 옆 아닌가?
아니, 아니, 셔터 보고 있어요. 셔터빙. 아직 노역.
폭 작업 봐라. 작디세요.
보고.
대기, 대기, 형님.
상거리.
칠게요. 자, 삥 하나, 삥 두 개 쳤어요. 하우스포까지 가요.
오!
와, 씨, 둘이네. 숨어있어, 숨어. 와.
삥은 먹고 있었죠, 형님.
네, 먹고 숨어있었는데, 와, 그냥 쏜 거에 맞았네.
상거리 아직 있어요.
저런, 저런.
적배, 적배.
올 생각은 안 하네. 개구미, 개미, 개미.
어, 어,
개미, 개미, 개미.
오, 큰일 날 뻔했다.
아이고.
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근데 이 시간에 그 지금 주차장에서 싸우면은 문제 있는데? 사람들 전부 다 깰 건데.
어느 주차장이고.
나 개구 안 보이지?
없다, 없다. 아이고, 눈 보이고요. 와우. 너 개구 이제 탔겠다.
상관 안 보인다. 형님 또 삥 쳐드릴게요. 반시 있다. 개구미다, 나. 삥을 안 칠게요. 이게 내 건가?
상거리 큰 통 쪽.
네, 큰 뒤로 갔어요, 아까.
띵띵.
삥.
Fire in the hole. 벌써 컨셉 들어갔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형님 죄송합니다. 진짜 삥 던진다고. 저거 그냥 막 들어와 버리네.
아이씨, 캣.
아, 이거 살려드릴 수 있었는데.
상거리 셔터
어, 옆 주스.
옆 보고 있어.
한국시지? 개구.
상거리 쪽 둘. 개구미.
뭐야, 뭐야, 셔터 들어왔네.
좋다, 좋다.
큰디 하나.
옆. 옆 안쪽
두 개.
띵, 띵, 둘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Grenade.
셔터 하나. 1박. 2살, 2살, 2살.
마무리.
어우, 나 이뻐.
나이스.
이뻐 죽겠네.
이럴 때 이제 뭐 하는 거 아시죠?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항상 이럴 때 동훈님? 그거든. <laughs> 그래서 미리 방지차 적어야 돼 이제. 아,
뭐, 원폭이야.
이거 포포 상글폭. 컨디 형님. 형님들. 이거 셔터 연막 있으세요?
아, 2층에 깠는데, 아까.
셔터 나와있다.
셔드럼, 드럼 스나.
2층도 있다. 2층도 쓰나요? 이거 형님 제가 셔터 삥 칠게요.
네.
셔터 삥 하나, 삥 두 개. 이거 왼쪽으로 붙어야 돼. 왼쪽으로 붙어야 안 먹어.
아, 다 먹었다.
왼쪽으로.
다 보고 있어. 셔터만 보고 있어, 셔터만.
왜 빙 나왔다.
전부 셔터만 보고 있어.
셔터 컷.
큰 삼박, 큰 삼박. 큰 중간이야.
3박짤? 적배 하나.
어디?
뭐 큰디 같다.
어이씨. 이거 옆쪽 스나?
야.
상글 하나.
저 큰 통 스나. 큰 통 스나 하나.
에이.
쌀.
큰디 갔는가? 이거 작디 갔는가 보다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니, 적배들.
저배돌이에요.
아, 설때 또.
아, 이거 나 씨 미션 했었어야 되는데 차라리 이럴 거면.
둘 다 양, 둘 다 양. 해정은 개피.
아, 나이스.
어이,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좋아요.
<laughs> 이거 형님 저 옆 갈게요.
<laughs>
셔터핑 치고.
네.
핑 하나. 이거 개구 좀 봐주세요.
오, 오복이야.
작가 설 때.
적배삥.
어, 역.
나삥. 나이스. 아, 혼자 잘 뜬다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하나
마무리.
샤.
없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다시 말씀, 이전 안 할게요.
<laughs>
Going up to school just a regular day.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. You wanna be tough, that's a rule at school. Never tough enough, so you play it cool. Someone call you out, wanna make a bad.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. He's got the bear, don't wanna be a chicken, you're a macho man. Alive and kicking, you a showboat, not a no-no. You go higher, you go faster. Whatever comes to a massive disaster.